오늘은 간단하게 로블록스 스튜디오 파트 만들기랑 레고 느낌으로 바꾸기 피닳기를 알아볼게요. 위에 보시면 파트라고 써져 있는데 저거 누르셔봐요. 누르시면 파트가 짠하고 나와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앵커라고 써져 있는데 저거 누르시면 파트가 고정이 돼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홈, 모델, 테스트 등등 있는데 모델을 누릅니다. 누르면 표면이 있어요. 표면을 누른 다음 스터드를 누르시면 이렇게 레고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레고 느낌을 줬다면 다시 표면을 누르시고 스터드를 또 눌러요. 그러면 다시 마우스로 돌아옵니다. 다른 파트들도 레고 느낌이 될 수 있어요. 다른 것들도 고정을 합시다. 타원 파트는 레고 느낌이 안 되는 곳이 있어요. 여기는 레고 느낌이 안 나와요. 당황하지 마세요. 이번엔 색을 넣어볼게요. 위에 색이라고 써져 있는데 눌러요. 그럼 아까처럼 많은 색들이 나오는데 원하는 색을 클릭하면 색이 칠해져요. 저는 우선 빨간색으로 칠할게요. 이번엔 피닳기를 알려드릴게요. 저는 우선 이게 피가 닳는 거다를 알려주기 위해 재질을 바꿨어요. 그리고 피를 닳게 할 파트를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플러스 버튼이 있는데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 창이 나오는데 저거 맨 앞에 있는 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창이 하나 뜨는데 이제 명령어 같은 걸 넣어야 해요. 명령어는 설명창에 써놓았어요. 복사 붙여넣기 하셨으면 액트를 눌러줍니다. 저는 테스트해보려고 플레이를 눌렀어요. 자, 이렇게 피가 닳죠? 보너스로 사다리, 스프링 넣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위에 보시면 보기가 있는데 눌러주세요. 그리고 만약 저 창들이 없으면 보기에서 탐색기랑 속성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창이 생겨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필요한 건 도구상자. 탐색기 속성 옆에 도구상자가 있어요. 그리고 검색창을 눌러서 코일을 쳐주세요. 그러면 스프링이 있는데 마음에 드는 거 눌러주세요. 자, 이제 사다리를 알려드릴게요. 검색창에 트러스를 쳐주세요. 그럼 사다리가 있어요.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넣어주세요. 짠, 완성! 아, 그리고 팁을 주자면 컨트롤 플러스 D는 복사예요. 아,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써주세요. 다음엔 다른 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가져올게요. 안녕!